네, 안녕하세요. 에, 오늘도 클린트 여러분 앞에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제가 여러분 앞에 한 말씀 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 한미연합훈련 있죠? 이 부분을 좀 한번 짚어보고 싶어요. 아, 지금 나오는 뉴스를 여러분들께서도 다 에, 들으셨겠지만은 에, 키리졸브, 뭐 독수리 훈련, 이걸 다 이제 뭐 중단을 하겠다. 어, 한미 국방부 장관이 서로 합의하에 뭐 이제 그런 발표가 나왔는데, 이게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큰 문제예요. 일단 훈련을 하지 않는 군대가 이게 무슨 군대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 뭐 서로 어, 적대적 행위를 하지 않겠다라는 어떤 그 합의의 도출이라고 하는데, 에, 막말로 소-, 북한을 어떻게 믿습니까? 걔네들이 뒤에서 무슨 짓을 하는지 일일이. 그 다음에 훈련을 하지 않는 군대가 속된 말로 뭐 당나라 군대 아니겠습니까? 군대가 훈련을 안 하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군사훈련은요, 무슨 뭐 누구와의 합의의 문제가 아니고 그 나라 주권 문제예요. 그 나라가 자기의 국-, 방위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 특히 대한민국이 하는 훈련이 뭡니까? 방어적인 훈련이잖아요. 공격적인 훈련이 아니고. 이것마저 포기한다면 문빨이야 똥돼지에 대한 그 어떤 충성심의 발로에서 저야 신나겠지만은 대한민국의 안보에 있어서는 이거 진짜 심각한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한미 국방부 장관이 뭐 합의를 했다 어쩌다 하는데, 여기에서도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미국은 한미연합훈련을 하지 않아도 그들의 국방력에 문제가 없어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한미연합훈련 하나를 안 한다고 해서 미국이 미군 전체가 다 훈련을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당장 바로 옆에 있는 일본에서도 군사훈련을 한단 말이죠. 미일연합군이. 그리고 본토에 있는 미군들 말할 것도 없고요. 또 유럽에 주둔하는 미군들 말할 것도 없이 훈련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미국의 군사력에는, 방위력에는 영향이 없어요. 한미훈련, 어, 하나쯤 안 하는 거 가지고. 그러나 한국은 여기 하나에 거의 목숨을 걸다시피 하는 거 아닙니까? 국가와 국민의 안보를. 이걸 안 한다는 거는 거의 무슨 대문을 활짝 여는 거하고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분명히 차이점이 느껴지시죠?
그리고 문빨 정부가 제대로 된 정부라면은요, 오히려 미국이 한미연합훈련을 안 한다고 해도 우리가 하자고 미국한테 뭐 졸라야 된다? 떼를 써야 된다. 당연히 그래야죠. 왜 그러냐? 얼마 전에 방위비 분담금을 우리가 더 주지 않았습니까? 방위비 분담금을 미국이 요구해서 더 줬어요. 그리고 오 년에 한 번씩 협상하는 걸 이제 이번에는 일 년에 한 번씩 협상하는 걸로 바꿨잖아요. 그러면 오 년에서 일 년으로 바뀐 게 의미가 뭐예요? 매년 미국이 돈을 더 내놓으라고 요구할 건 자명한 사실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그거야 그때그때 회담할 때 우리 회담 당사자가 운영의 묘를 발휘해서 뭐 최소한의 금액으로 아주 안 올려줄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예, 지금 우리가 뭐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도 아니고 어, 뭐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이니 자화자찬을 하고 있는 이 마당에, 그리고 또 올려줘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물가 상승분이 있잖아요, 매년. 그러니까 이제 올려주는 거는, 올려달라고 하는 건 미국이 무리한 요구가 아닌데, 문제는 이렇게 돈을 다 올려달라는 대로 아무리 협상을 잘해서 소규모로 올려준다고 해도요, 돈은 돈대로 올려주고 훈련은 훈련대로 안 한다면 이게 미국 손해예요, 한국 손해예요? 여기서 잘 생각하셔야 돼요. 미국은 손해 날 게 없어요. 미국은 이걸 안 함으로써 뭐 괌에서부터 오는 전투기 그거 뭐 저 항공유 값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거 미국은 다 절약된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한미연합훈련을 안 했다고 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에, 미국은 군사력에 지장이 안 생겨요. 하지만 한국은 얘기가 틀려져요. 이게 여기 한 군데기 때문에 한국이 무슨 뭐 국제적으로 무슨 해외에 파병을 하고 있는 그런 부, 어? 그런 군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한 군데, 오조리지 한 군데만 존재하고 나라만을 지키는. 그러니까 이런 데서 훈련을 안 하는 거하고 미국처럼 그냥 다 방위적으로 유럽에도 있고 호주에도 있고 일본에도 있고 본토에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하는 데서 그 미국 입장에서 봐서는 그 손바닥만한 한국에서 훈련 하나 안 하는 거는 미국의 입장의 방위력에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우리가 큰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더 하자고 졸라야 되는 입장인데 이게 대통령이 문빨 새끼다 보니까 아이고 이게 웬일입니까? 돈은 돈대로 줄 테니까 어버이 수령님의 뜻에 맞춰서 훈련을 안 한다면 그게 좋아서 오히려 지금 거꾸로 가고 있는 거예요. 미국더러 안 하면 니네 돈은 더 달래놓고 뭔 소리 하느냐, 이렇게 요구해야 되는 게 대한민국의 정당한 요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냉철하게 생각해 보세요. 제 말이 틀렸는지. 그러니까 미국은 경제적인 이득도 취하면서 자, 방위비 분담금은 올려받고 훈련은 안 하면서 경제적 이득은 취하면서 에, 실속은 다 챙겨간단 말이죠. 그랬을 적에 한국은 얻는 것 없이 잃는 것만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덧붙여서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뭐 해병대 이사단의 에, 김포 강화 주둔군을 에, 빼겠다. 뭐 요즘 같은 평화시대에 이런 게 왜 필요하냐. 육군 기계화 사단 칠 군단, 육군 칠 군단 기계화 사단을 뭐 대전, 대전 이남으로 물리겠다. 이거를 뭐 용역인지 어디를 줘서 지금 연구 중이라는데, 자 보세요. 지금 이따위 짓거리나 하고 있어요. 가만히 거기다 두어도 지금 시원찮을 판국에 이걸 빼겠다 그래요. 이거 무슨 의도인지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대문을 활짝 열겠다는 거 아니에요. 조선인민군 언제든지 쉽게 서울로 들어오라고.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생각에서 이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거기다 한미연합훈련 안 한다니까 덥석 그냥 좋다고 받아들이는 지금 현 정부 말입니다. 보통 큰일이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안보는 <clears throat> 거의 무안보 상태로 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요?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요구를 해야 되고, 또 언제부터 미북, 저, 어? 참, 미북이란다. 한미가 그렇게 북한의 반발, 북한의 눈치를 보면서 훈련을 안 했다고요. 예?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뭐 훈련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 우리가 일일이 감시할 수 있습니까? 걔들이야 뭐 입만 벌리면 거짓말하는 족속들인 거 우리가 다 아시잖아요. 거기에 또 무슨 비행 금, 비행 금지 구역이라는 것까지 설정해서 뭐 휴전선 이남 십 킬로미터까지는 뭐 일체 아주 뭐 드론까지도 뭐 전투기니 정찰기니 헬기는 고사하고 드론까지도 띄우지 못하는 완전히 하늘이 열린 거잖아요. 한번 전에 말씀드렸지만 아니 북한도 못하니까 똑같은 거 아니냐, 전혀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정찰기가 없잖아요. 아니 정찰기다운 정찰기가 북한에 있냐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없는데 우리는 저희를 들여다보는데 자기들은 우리를 들여다보지 못하니까 억지로 내세운 주장인데 서로 마치 평화를 위장한 거로 그 덥석 여기에 문제, 문빨이 사인하자, 사인했잖아요. 우리가 왜 우리 영토에서 비행도 못한단 말입니까? 우리의 주권인데요. 왜 주권마저 포기하냐는 거예요. 너희들도 실컷 정찰해라. 우리도 정찰하겠다. 그랬으면 되잖아요.
아니 뭐 정찰기가 무슨 뭐 어? 전투 비행기도 아니고, 또 우리 전투 비행기가 우리 영, 영토 내로 영공 내로 비행을 해서 가는데 무슨 문제가 있단 말입니까? 근데 저쪽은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쪽에서 야 우리 둘 다 하지 말자. 그러면 북은 얻어가는 게 있지만 우리는 얻어가는 게, 얻어오는 게 뭐가 있냔 말이에요. 여기다 사인하는 게 이게 답답한 문빨 새끼 아니겠습니까? 그 이 판국에 또 한미 훈련까지 중단한다니. 정말 큰일이죠. 훈련 안 하는 당나라 군대를 만들자는 문빨과 더불어공산당 정부 여당 의도가 뭘까요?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 그 의도가. 그래서 이번 그 이 차 북미 회담을 끝난 후에 나온 이번 그 언론의 발표를 보고 하도 답답해서 올려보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청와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청원도 하고, 백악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도 청원도 하고, 예? 아마 한글로 백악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한글로 써도 아마 아, 번역해서 위로 보고하는 시스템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너희들 돈은 돈대로 더 받아가고 훈련은 훈련대로 안 하는 건 뭐냐? 물론 이걸 정부가 주도적으로 나서서 해서 해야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그 문재인 빨갱이 정권이다 보니까 할 리가 없죠. 이게 북한의, 에? 자기가 어떤 그 충성심에 반대되는 모양새가 되니까. 그렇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국민들마저도 손 놓고 있으면 되겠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냉철하게 지금 현재의 에, 그 한미 군대 상황을 한번 여러분 앞에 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잠깐 짧은 영상을 올렸습니다. 예. 에, 동의하신다면은 또 뭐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는 저대로 제가 앞장서서 제가 백악관 홈페이지에다가 청원을 하는 길을 에, 미국에 있는 사람으로서 에, 모색하겠고요, 분명히. 그 다음에 한국에 계신 여러분들께서는 청와대 홈페이지에 에, 청원을 하는 에, 한번 우리가 그런 운동을 한번 벌려보는 건 어떨까 해서 한번 영상을 올렸습니다. 예, 들어주시고 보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또 오늘도 시간이 됐습니다. 그렇게 힘들지 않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꽉꽉 눌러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유까지 해주신다면 더더욱 감사하겠고요. 예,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 예, 또 다음번 영상에서 또 다른 소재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예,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